그 한 바퀴 돌아주세요.
오늘 아침에 대참사가 있었어요. 제가 자는 동안 모기의 습격을 받아가지고 그것도 눈에, 여기 오른쪽 눈에 모기를 물려가지고 눈이 산이 되었었는데 다행히 얼음찜질과 화장 그리고 이렇게 앞머리로 이렇게 가려가지고 수습을 완료했습니다.
리허설을 마치고 왔습니다.
저희 지금 음료를 마시려고 각자 메뉴를 정하고 있습니다.
언니, 저 치명적이죠?
오, <laughs> 엄청 치명적이네요. 저희 각자 메뉴를 정하고 있는데 저는 미숫가루를 먹으려고 합니다.
언니 되게 저도요.
저요.
언니가 먹고 있는 거 뭐예요?
저거 오미자 아니야?
오미자 로즈.
이거 썸네일.
썸네일로.
자, 오미자 로즈. 나도 썸네일 껴줘.
어머.
오미자.
야, 이거 너무
오미자.
오미자 로즈힙.
로즈힙이요?
어? 난 그럼 오미자 로즈힙.
각자 뭐 드시나요?
깜짝아.
미숫가루.
미숫가루 지금 다 미숫가루예요?
미숫가루. 미숫가루입니다.
아니요, 저는 오미자 로즈힙.
다시 말해주세요.
오미자 로즈힙을 먹는다고 하네요.
오미자 장미 엉덩이요?
저는 미숫가루 스무디요.
네. 오미자 장미
오미자 장미 엉덩이 드신답니다.
오미자 엉덩이 먹을게요.
그렇다고 합니다. 그럼 안녕.
나 지금 여기 어디야? 갇혔어 나 지금.
나 못 갈 것 같아. 나 완전 못 갈 것 같아.
어디야?
아까 아무도 안 하고.
기타 쳐요?
뭐야, 얘기가 다르잖아. 맞네.
가 바로 가.
오늘은 막방 날.
아, 너무 쉬운 맵이네. 어려운 거 골라서 할 걸.
뭐야? 뭐야?
자고 있어? 수민 언니 자는 중이야?
왜 못 들어와? 고고, 야, 나와, 나와.
빨리 빨리 나와. 여기 랩 높은 사람만 들어올 수 있어요.
각자 활동 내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연습 해놔?
응. 예빈아.
저 사진 찍어줘.
응.